눈동자가 매우 딥하다고? 딥한 눈동자는 뭐지? 빼빼로 먹는 중이야. 잠시만요. 제가 밥을 시켜가지고 지금 밥이 온 것 같거든요. 잠시만. 잘 먹겠습니다. 우리 멜로디 다 밥은 먹었나? 맛있다. 아, 반대로구나. <laughs> 제가 앞으로 한 15분간은 계속 먹을 예정이라서요. 소통이 좀 느릴 거고 재미가 좀 없을 수도 있으니까 한 15분에서 20분 사이에. 얼굴이 유잼이야? 유잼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요? 순대국밥? 된장찌개? 먹는 걸 다 좋아해가지고. 근데 제가 불수아이의 영감을 어디서 얻었는지 알아요? 멤버들한테도 얻은 건데 애초에 그 불수아이란 제목을 딱 처음 생각한 게 마이클 조던이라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선수의 다큐멘터리가 나왔어요. 그걸 쭉 보면서 너무 멋있는 거야. 근데 그 이제 마이클 조던 이제 팀 이름이 시카고 불스잖아요. 황소의 그 강렬한 파워풀한 그런 모습에 제가 영감을 얻어서 곡을 쓰기 시작했죠. 그리고 곡을 쓰기 시작했을 때 우리 멤버들 한 명 한 명의 그런 위트 있고 유쾌한 캐릭터가 딱딱딱 살았으면 좋겠다. 그래서 A 파트, B 파트, C 파트, 뭐 훅까지 다 완전 노래가 살아있었으면 좋겠다. 약간 이런 구성으로 만들었거든요. 이제 사인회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. 여기 도토리 해시태그를 만들었잖아요. 근데 이제 먹는 거 말고도 나를 이제 앓고 싶을 때 썼으면 좋겠는 그런 해시태그도 만들어 달라고 하더라고. 어때요? 저도 거기서 고민해 보겠다 얘기하고 지금 계속 생각을 하고 있는데 생각한 게 두 가지가 있긴 한데 멜로디 여러분도 지금 약간 여기에 아이디어 좀 같이 올려줄래요? 그냥 여기 없이 그냥 허탈함주 하는 게 간편하고 좋을 것 같기도 하고. 나의 베라 one pick? 뭐 말해 뭐해, 민트 초코지. 나는 딱 3개. 민트 초코, 체리 주빌레, 프랄린 크림이었나? 뭐 그거 아니면 이제 캐러멜 들어간 거 하나. 뭐 반민초단 뭐 저로서는 살짝 이해는 안 가는데 취조는 해드립니다. 예, 취향이니까. 반대로 제 취향도 존중해 주시죠. 배터리 4% 남았습니다. 4%. 4%! For you!
라이브 많이 켜줘서 고마워요 라고 했는데 이쁘게 헤어 메이크업 한 날 우리 멜로디 많이 보여줘야지. 평소에는 내가 내 얼굴에 자신이 없어서 평소에는 많이 못하니까 활동기에 열심히 해야 돼. <laughs> 활동기 때. 꺼지면 저장 안 된다고? 그럼 지금 빨리 꺼야겠네. 아까 2% 남았는데. 그러면 나 지금 빨리 인사할게. 여러분 안녕. 멜로디 너희는 항상 내겐 예뻤어. 안녕.